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지난 11월 9일 서울 도심 집회 당시 경찰이 강경 진압을 했다는 주장에 대해 경찰의 행태가 점입가경이라고 비판합니다. 이 대표는 또한 민중의 지팡이라고 하더니 권력의 몽둥이가 돼 민중을 향해 휘둘리는 행태를 반드시 뜯어 고치겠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.
경찰의 행태가 점입 가경입니다. 지금 한창민 국회의원이 경찰에게 폭행을 당해서 갈비뼈가 부러졌다는데, 제가 그 현장의 영상도 봤습니다만 사람에게 경찰이 중무장을 하고 그렇게 폭력적으로 행동하면 되겠습니까? 학교에 또 경찰을 투입해가지고 학생들을 강제 연행하는 이런 일들이 대체 21세기 대한민국 민주국가에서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? 집회 현장에는 수만 명 경찰을 동원해서 수만 명 군중들을 압박하는 경찰이 2년 전 이태원 그 복잡한 현장에는 왜 아무 일도 하지 않았습니까? 광화문 시청 집회 통제하고 압박하는 걸 보면 이태원 그 군중이 밀집할 때도 얼마든지 예방조치할 수 있었습니다. 국민의 생명 안전을 지키는 일에는 무감각하고 정권을 옹위하기 위해서 국민의 정당한 주권 행사, 기본권 행사를 무력으로 억압하는 이런 행태 결코 용서할 수 없습니다. 우리가 경찰을 민중의 지팡이라고 하고 사실 우리 민주당은 경찰에 대해서 매우 우호적인 태도로 정책적 지원을 해왔습니다. 그런데 지금 경찰의 행태를 보면 권력을 호위하느라 해서는 안 될 일들을 너무 많이 벌입니다. 이번 예산 심사 과정에서도 이런 점들을 명확하게 반영을 해야 될 겁니다. 민중의 지팡이라고 했더니 권력의 몽둥이가 돼가지고 민중을 향해 휘두르는 이런 행태는 반드시 뜯어 고치도록 하겠습니다.